잘 굴려야 돼. 아니면 달리기 선수들 와서 부딪힌다. 준비. 하나, 둘, 셋. 달려나오면 된다. 아, 아깝다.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습니다. 자, 1대0 한 번 더. 준비. 하나, 둘, 셋. 떼굴떼굴. 안 굴러갔기 때문에 요건 실패입니다. 나 이제 굴리는 사람의 호흡도 중요합니다. 알겠죠? 자, 그래서 역할 바꿔볼게. 자, 준비됐나? 소 굴리기 잘하던데. 얘가 탁 굴리는 순간 바로 받아서 넣어야 된다. 하나, 둘, 셋! 달려! 아, 무승부, 무승부. 무승부인데 서로 돌아가야 되는 것까지 다 알았니? 7살이니까. 자, 한 번 더 설명을 했습니다. 갑니다. 준비. 시작!